안녕하십니까, 윤세자 의원입니다. 먼저 저에게 오분발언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김영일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은 최근 일 년 사이 구 개월 연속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선정되는 등 군산시의 심각한 미분양 상황과 이에 대한 행정의 적극적인 대책 마련을 위해 발언하고자 합니다. 국토관리, 교통부가 자료에 따르면 올 일월 말 군산시의 미분양 아파트는 이천십육 가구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는 작년 십이월 천육백삼십 가구 대비 이십삼 점 칠 퍼센트, 삼백팔십육 가구가 증가한 것으로 전북 도내 전체 미분양 아파트 삼천칠십오 가구 중 육십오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량입니다. 작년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구 개월 연속 아파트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선정됐던 군산시는 이달 초 전국 시 군구 중 열 곳만이 선정된 미분양 관리 지역에 또다시 포함되어 미분양 양산 지역이라는 오명을 벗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군산시의 아파트 미분양이 심각해진 이유는 경기가 급속도로 얼어붙고 있는데도 외지 대형 건설사들의 묻지마식 아파트 공급이 앞다퉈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경기 침체가 길어지는 상황에서 신규 아파트의 분양가는 연일 치솟고 있고 금리가 높아 미분양 적재는 해소되기가 쉽지 않을 거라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이런 가운데 군산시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이천육백이 가구, 이천이십오 년 이천삼백육십사 가구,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백이십팔 가구 등 많은 물량의 아파트 입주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군산시에서는 그동안 너무 많은 아파트가 공급되었습니다. 지난 삼 년간 군산시의 아파트 분양 승인 건수는 칠천구백육십오 가구에 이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무려 삼천팔백이십사 가구가 분양 승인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빅데이터 전문가들이 추정하는 군산시 아파트 연간 적정 수요량은 천삼백 가구 내외입니다. 도대체 왜 군산에서는 아파트가 과잉 공급되고 있었을까요? 왜 이렇게 많은 아파트 분양 승인이 이루어졌을까요? 본 의원은 그 원인을 군산시 도시기본계획을 지목하고자 합니다. 바로 도시기본계획상 목표 인구를 과다 계상해 아파트 지을 땅을 확대시켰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이천팔 년에 수립된 이천이십 년 군산 도시기본계획을 보면 군산시에서는 이천이십 년 목표 인구를 사십오만으로 설정했습니다. 당연히 과대 계상된 인구 규모에 따라 미래의 주택공급 계획 및 토지 수요가 산정되었고 기존 시가지 주거 면적과 비교해야 신규로 확보해야 할 주거 용지가 산출되었습니다. 이러다 보니 인구가 감소하는 현실에 비해 훨씬 많은 주거 용지와 아파트 공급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수립돼 전국 현재 전북특별자치도의 승인 절차를 받고 있는 이천사십 년 군산도시기본계획에도 이천사십 년 군산시 목표 인구를 이십구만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전북특별자치도가 발표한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사십 년 전북특별자치도 시군 장래 인구 추계에서 이천사십 년 군산시 인구 이십삼만 칠천 명도 과도 동떨어져 있습니다. 제대로 선정된 목표 인구인지 의구심이 듭니다. 올해 이월 말 기준 우리 군산시 인구는 이십오만 구천삼백오십사 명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말 인구 이십육만이 무너진 지 불과 이 개월 만에 육백여 명이 더 줄어든 숫자입니다. 인구는 빠른 속도로 감소하고 있는데 이를 감안하지 않은 도시 기본 계획이 수립되고 있는 것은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적절하지 않게 수립된 도시 기본 계획은 주거를 포함한 시민의 삶과 지역 경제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군산시는 보다 더 신중하게 도시 기본 계획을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전북특별자치도의 승인 과정에 있는 이천사십 년 군산도시기본계획을 한 번 더 검토하셔서라도 합리적인 주택공급 계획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 저출산과 지역 소멸 위기라는 시대 상황에 대응해 도시계획의 패러다임도 신도시와 주택개발이라는 확장 중심에서 원도심, 원주거 지역들에 대한 균형 발전과 재생 중심으로 전환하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아울러 군산시는 개발 행위 인허가에 더욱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도시의 백년대계를 그려가야 할 것임을 강조하며 제 발언을 마치고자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